의정부시가 관내 종합운동장을 탈바꿈시키기 위한 개발에 착수합니다. 프로선수들의 한정된 용도를 넘어서 시민도 활용할 수 있는 종합 레포츠 시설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의정부 종합운동장이 종합 레저 스포츠 시설로 탈바꿈합니다. 지난 칠 일 의정부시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기자설명회에 참석한 김동근 의정부시장은 노후화된 기존 종합운동장의 개선 필요성을 언급하며 레포츠가 가미된 형태의 스포츠파크로의 개발 청사진을 밝혔습니다. 이천이 년 개장한 의정부 종합운동장은 의정부시를 비롯한 경기북부 엘리트 체육인 양성을 위해 인큐베이터 역할을 해왔지만 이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소규모의 개보수 작업만 진행되어 극심한 시설 노후화에 시달렸습니다. 이에 민선 팔 기 출범과 함께 종합운동장 시설을 현대화하고 주 경기장을 둘러싼 방대한 부지와 부대 시설을 활용하는 방식의 개발 계획이 추진됐습니다. 새롭게 꾸며질 종합운동장은 전문 체육인 양성을 비롯해 시민 참여형 복합 레포츠타운으로의 전환을 목표로 합니다. 의정부시는 시설 효율성 제고를 위해 종합운동장 내에 위치한 시설관리공단의 이전을 추진하는 한편 예산 확보에도 집중할 방침입니다.
의정부 이것 레저스포츠타운은 구상부터 최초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축구 보조 경기장을 비롯해서 배드민턴, 골프장, 그리고 테니스장 등 만들어질 것이고요. 건강과 일상의 보람을 모두 충족시키는 최선의 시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정부시는 레저 스포츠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보조 경기장도 추가로 건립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